배우는 게 저렇게들 좋으실까요? 우리 어머님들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
너무 좋아하시죠?
네.
자, 저렇게 너무 좋아하시는데 한편으로는 아까 할머니 말씀하시는 와중에 좀 짠했습니다. 예, 좀 젊었으면 고등학교도 나오고 또 대학교도 나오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.
네. 어. 네.
저는 일종의 한이 좀 느껴졌거든요.
네.
얼마나 배우고 싶은 욕망이 컸으면 그런 말씀을 또 하셨을까.
네. 그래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
예. 네.
계속해서 도전하시라고 저희가 힘차게 응원해드리겠습니다.
자, 민요도 부르고요. 연필꽂이도 만들고 또 아까 보니까 한글도 배우시고요. 진짜 이 평생학습 때문에 이 덕택에 우리 어르신들이 다 십 년 정도는 더 젊어지신 것 같은 예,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.
어우, 네.
자, 저희 생방송 경남아 사랑해가 지금 거창 스포츠센터 앞에서요. 예, 대한민국 어, 평생학습 박람회를 저희가 지금 현장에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 박람회가 어떤 것인지 좀 자세하게 알아봐야겠습니다. 네.
네, 그래서 유태정 평생학습센터 소장 모셨습니다.
네, 어서 오십시오.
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너무 준비를 잘하셨는데요.
<laughs>
<laughs> 자, 근데 보니까 아까 어르신들 얼마나 좋아합니까? 그죠?
네.
평생학습 이런 거 좀, 좀 일찍 좀 할 걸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예, 예, 맞습니다.
그죠?
그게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.
예, 예.
예.
네, 네.
네.
이제 지금으로도 이제 착실하게 좀 준비를 해나가야 될 것 같고요.
음,
자, 평생학습 박람회가 언제부터 시작이 된 행사입니까?
그 평생학습 박람회는 이천일 년도에
네.
네.
전국 평생학습 축제로 그 시작해가지고 십 년 동안 진행되다가 이천십이 년부터 대한민국 평생학습 박람회로 이렇게 명칭이 변경되어 올해 오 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
네. 아. 준비 기간은 그래도 꽤 길었네요.
네.
이천일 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요.
네, 네,
어, 근데 그동안에 보면 이 평생학습 박람회가 뭐 수도권이라든가 충청권에서 주로 이렇게 열렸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남부권에서 지금 또 군 자치단체 차원의 어떤 이런 행사는 처음이라고 알고 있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특별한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그 지난해 저희 군이 이제 경주시하고 그 이 박람회 유치 경쟁을 치열하게
네. 네.
네.
치열하게 했었죠.
벌였습니다.
예, 예.
그래서 전국 그 군 단위로는 최초로 저희 군에서 그 평생 학습 박람회를 유치하게 되었습니다.
네.
네.
네네.
그래서 향후 이제 평생 학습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영호남의 화합과 남부 지역민들의 화합이 이제 기대되고,
예.
네.
예.
또한 그 우리 이제 박람회 기간 동안에 그 우리 거창을 찾을 분들이 한 십만 명 정도로 예상되어 지역
네.
음.
경제 활성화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
그렇겠네요. 아니 근데 경주시를 제치고 거창군이 되는 어떤 그런 무슨 특별한 메리트가 좀 있었을까요?
아, 근데 이제 이, 이제까지는 전체 그 박람회가 그 대도시 주의 컨벤션 센터에서 이루어졌었습니다.
네. 네네네네.
네.
근데 저희 이제 거창군에서는 실제 이제 자연과 어, 이런
음.
음.
그 전체를 이제 자연을 어우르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했기 때문에 너무나 그 선정 결과에서 좀 좋은 점수를 받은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음. 아, 거창이 또 힐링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?
예.
네,
그렇죠?
네.
그렇습니다.
그런 부분이 또 많은 점수를 또 얻으신 것 같네요.
<laughs>
그리고 또 행사장을 오다 보니까요.
아, 예, 예.
전국 각지에서 많이들 오셨더라고요.
네.
뭐 전국의 도시들이 다 참여했을 것 같은데 뭐 몇
아, 그러네요.
네.
곳이나 참석을 했나요?
얼마나 오셨습니까?
어, 지금 그 전국의 이제 평생학습 도시로 지정된 곳이 약 백사십오 개 지자체가 됩니다.
네. 예.
네.
그리고 이제 평생학습 기관으로 지정된 이제 대학들을 포함해가지고 한 이백여 기관이 이제 참, 참석을 했습니다. 예.
이백여 기관이 참석하고
네.
예.
계시고요. 서로서로 또 배우는 또 그런 기회장도 되겠네요.
예, 맞습니다.
그죠? 예, 예. 아까 근데 그 화면 보니까 어르신들이 막 뭐 연필꽂이도 만드시고 뭐 여러 가지도 배우시고 작품도 실제로 진짜 이렇게 만드시는 것 같기도 해요.
음.
네.
그런 걸 이렇게 전시도 하지 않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
지금 이 현장에서. 자, 저희 박람회장에 오면 어떤 걸 좀 볼 수 있는지 좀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 이제 그 박람회장에는 저희들이 네 개의 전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네 개 전시관,
네.
네.
예.
그 일 주제관은 이제 저희 공동 주관하는 경상남도와 거창군, 경남도 교육청과 그 교육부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, 이 전시관, 삼 전시관, 사 전시관은 각 전국의 각 지자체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예, 예. 지자체에서, 예.
네.
그래서 그 보면은 이제 그 각 지자체의 홍보하고 체험 이런 프로그램이 있고, 그리고 저도 이제 사전 시간에 가면은 아, 글, 글자를 몰랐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
네. 네, 네, 네.
네.
이렇게 그 시화도 쓰고, 그다음에 자식들한테 편지 쓰는 이런
아, 네.
아.
부분, 그다음에 글자를 몰라서 버스를 타지 못했다는 부분, 이런 가슴 아픈
아,
네.
또 가슴 뭉클한 이런 사연들이 시화전으로 이렇게 개최가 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안 그래도 소장님, 저희가 아까 이거 방송 준비하다가 저기 잠깐 안에 들어가 봤거든요.
네. 네.
아, 네.
거기 막 어르신들이 막 사진을 찍고 계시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작품을 이렇게 걸어놓고 이제 일종의 그게 그런 거죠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자녀분들이 오셔가지고 막 같이 막 웃으면서 사진을
네.
네.
찍는데 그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.
아.
네, 저희들도 이제 그 성인문해 학습, 그 교육을 몇 년째 이래 하고 있는데,
예. 예.
네.
진짜 할머니들한테 그 이렇게 학사모도 씌워드리고 졸업을 하게 되면, 그 다음에 그 졸업할 때 그, 그 편지 같은 걸
네, 네.
예.
네, 네.
읽고, 그 다음에 그 선생님한테 감사의 편지, 아들 며느리한테 이렇게 감사의 편지를 많이 쓰는 게 있습니다.
예. 예. 아, 눈물바다
야.
예,
되겠네요.
그러게요.
그렇게 저, 저도 이제 그 이야기를 들으면은 진짜 가슴이 찡한 그런
예. 그렇죠.
야.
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
예.
이 박람회가 배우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감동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장이 되는 것
그러시군요. 예. 네.
네, 그렇습니다.
같아요.
그렇습니다.
자, 기간이 오늘부터 이십오 일 일요일까지라고 들었는데요.
예.
자, 주말에 거창으로 많이 오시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.
네, 네.
네.
저희 거창의 이제 힐링과 승강기의 도시입니다. 청정거창에서 개최되는 제오 회 대한민국 평생학습 박람회에 국민 모두가 많이 참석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.
평생학습을 통해서 과연 어떤 걸 배울 수 있는 것인지 또 얼마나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인지 대한 모든 방법이 이 거창에 있습니다.
네.
거창에 오시면 모두 체험하실 수가 있겠고요. 자, 성공적인 박람회 개최를 좀 기원해 보고요. 유태정 평생학습센터장님과 말씀 여기서 좀 접겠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